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 팩이고요. 2015년시 2015년 9월 경유 오토 은색의 15만 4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 있고요. 자, 운전석 보시면 깨끗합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는 15만 4천 킬로고요. 한 달에 2,000킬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지금 연식에 비해서 키로 상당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근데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물론 가격, 거기에 걸맞게 이제 가격이 670만원 나와 있습니다. 자, 요즘에 내비게이션 휴대폰으로 쓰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는 지금 보이시는 룸미러 보이시죠? 룸미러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비용이 약 11만원, 12만원만 부담하시면요, 후방 카메라 설치가 가능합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7인승 차량입니다. 아직 세차 후 광 내기 전이라 안에 엔진도 닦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 팩이고요. 670만원 진짜 저렴합니다. 2015년식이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실물 판매와 성의 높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제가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관련 없어도 고객 주차장 매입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 휴대폰 번호에 문자 또는 전화로요, 카톡 보내주세요. 연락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15만 4천 킬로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어디냐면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팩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0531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구매 관련 없이 차량 판매하셔도요. 차량 매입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팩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